현대기아차가 야심차게 출범했던 인증중고차 기억나시죠? 하지만 결과는 찻잔 속 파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SK가 직접 경매장까지 만들어 진짜 중고차 시장을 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뭐가 다르고 소비자에겐 어떤 기회가 생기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롯데, 현대에 이어 SK까지 본격 진출하며 대기업 사설 중고차 경매는 3강 체제로 접어들었습니다. SK 오토옥션은 리스반나차, 법인 차량 물량은 물론 중고차 플랫폼인 SK엔카까지 모든 유통망을 이미 갖춘 기업입니다. 여기에 더해 직접 경매장까지 오픈하며 중고차 유통구조를 장악하겠다는 전략이죠. SK 공식 입장에 따르면 중고차 유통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고 고객에게 투명하고 신뢰받는 플랫폼을 제공하겠다는 비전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물량 확보가 아니라 신뢰 기반의 유통 혁신이 이번 오토옥션 출범의 핵심입니다. 현대기아 인증중고차는 제조사 보증과 품질 점검을 내세웠지만 가격은 매매 시장보다 비싸고 판매 채널도 제한적이었으며 소비자에게 실질적 메리트가 부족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직접적인 가격 경쟁이 없는 구조였습니다. 결국 가격 민감한 중고차 시장의 외면을 받은 거죠. 이번 SK 오토옥션은 그 반대로 가격 경쟁, 물량 개방, 플랫폼 중심의 전략으로 중고차 유통의 패러다임을 바꿀 것입니다. SK 경매장 역시 일반인의 입찰 참여는 불가능하지만 저와 같은 경매 대행사를 통해 SK 오토옥션 포함 현대글로비스, 롯데오토옥션, 전국 주요 대기업 사설 경매장의 실매물 기반의 가성비 차량을 직접 낙찰받아드리고 있습니다. 드림카 경매는 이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가장 전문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서 드림카를 찾아드리겠습니다.